나 지금 놀아서 신났다요. 정엄마가 아까 반지 만들어서 고마워요.
그랬어.
<laughs> 흙놀이해서 기뻤어요.
시작.
저는요, 선생님을 어, 어, 상을 받아서 고마웠어요.
또 기분은 어땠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경호가 좋아하는 반지를 놀이터에서 태연이가 나눠주어서
경호가 좋아하는 반지를 놀이터에서 태연이가 나눠주어서 기뻤어요.
기뻤어요. 태연이의 포근한 마음이
태연이의 포근한 마음이 느껴졌어요.
느껴졌어요. 반지 보여줘요.
기뻤어요, 시우야?
엄마, 수찬이랑 같이 놀아서요.
수찬이랑 같이 놀아서 기뻤어요?
네.
오늘의 기분은 어때요, 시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저는요, 하지만 엄마가 그날을 밀어줘서 화가 났어요.
아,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저는요, 엄마한테, 후지한테, 어, 엄마한테, 후지한테 밀어주지 마요. 이렇게 해요.
아, <laughs> 네.
엄, 아빠가 어, 하이디 예뻐도, 어, 어, 하이디 예뻐도, 어, 좋았다. 어제도, 어, 어, 햄보이야, 어, 지도를 같이 놀아도, 어, 좋았어. 어, 지도 집에도 좋아도, 어, 제, 어, 어, 음, 도도도 도, 좋았어. 너 다 좋았어요.
다 좋아서 이렇게 행복이랑 사랑이랑 카드를 뽑았어요?
어, 다 해볼게.
우리 수지 오늘
우리 수지 오늘
처음으로 네발 자전거를 탔어요.
처음으로 내 방 나가 탔어요.
무서웠지만
무서웠지만
아빠가 수지는 잘 탈 수 있다고 뭐를 팡팡 줬어요?
용기.
어, 용기를 팡팡 줬어요. 수아 언니처럼 자전거를 잘 탈 수 있게 되어서 수지는 어땠어요?
좋아, 아니, 어, 즐거웠어요.
맞아요. 기분이가 좋고 즐거웠지요?
네.
네, 다음에 또 우리 같이 자전거 또 타요.
네.
네.
또 찍고 있습니다. 내가 지난 옳지 너 경호랑 수지랑 꼭 만들 거 맛있겠다.
음, 음.
아이고, 빠졌나.
경호랑 수지도 줄 거야?
어, 기억이랑 웅두랑 진우랑 뭐더라?
김밥 만들어서? 음,
아, 우리 반 친구도요.
음, 그래, 맛있게 만들어봐.
어, 치즈는 조그만 거 만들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넣어.
음,
음,
맛있겠다.
치킨 같지 않아, 치킨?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짜잔! 내가 비, 내가 만든 김밥이 너무 맛있어요.
우와, 진짜 맛있게 잘 만들었다.
맛있겠다. 짜잔. 근데 이 토마토가 이렇게 튀어야 어떡해. 여기 튀어야 안 되지. 근데 친구들이 원래 이거 배우려고 했는데 안 배워. 이거는 받, 이거 안 받으면 핑크 안 받으면.